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. 또 여러분에게 주신 주의 뜻이 성취되는 하루가 되며 또 여러분들께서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잘 이루어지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뿐만 아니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기쁨으로 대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대하고 또 주의 사랑으로 대함으로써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인 것을 알릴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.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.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. 자비로우신 주님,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주의 사랑을 입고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. 또한 우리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오늘 하루 살게 도와주시옵소서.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과 삶을 우리의 삶으로 증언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옵소서. 또 모든 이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전도하는 자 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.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. 아멘.
성경 말씀 요한복음 5장 2절에서 9절입니다. 예루살렘에 있는 양문 곁에 히브리 말로 베데스다라 하는 못이 있는데 거기 행각 다섯이 있고 그 안에 많은 병자, 맹인, 다리 저는 사람, 혈기 마른 사람들이 누워 물의 움직임을 기다리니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러라.
거기 38해 된 병자가 있더라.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? 병자가 대답하되 주여, 물이 움직일 때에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시니 그 사람이 곧 나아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니라. 이 날은 안식일이니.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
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.
한 젊은이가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어려워 기도를 하다가 잠이 들어 버렸습니다. 그는 꿈속에서 주님을 만났습니다. 주님께 나가 원망했습니다. 주님, 주님께서는 제가 어려울 때에 저를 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. 주께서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까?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너와 함께 지금까지 해오지 아니했는가? 그러시며 지나온 삶의 여정을 보여주셨습니다. 그런데 어느 때에는 주님과 함께 걸어온 두 사람의 발자국이 찍혀 있었고 어떤 때는 홀로 자신의 발자국만이 찍혀 있는 것이었습니다. 그러자 주님께 말씀드렸습니다. 주님, 보십시오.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엔 주님은 제 곁에 함께 계시지 않고 저를 혼자 내버려 두시지 않으셨습니까? 주님이 대답하셨습니다. 아니란다. 내게 어려움이 없을 때에는 내가 네 곁을 함께 걸었지만 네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내가 너를 안고 왔기에 한 사람의 발자국만 남은 것이란다. 우리의 주님은 제왕적 안내자가 아니라 십자가를 친히 지신 구원자이십니다.
지나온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진정으로 어려울 때엔 주님께서는 우리를 안고 우리와 함께 해 주셨던 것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인생 여정에서 항상 그리 하실 것입니다. 나는 선한 목자라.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. 요한복음의 말씀입니다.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.
감사할 것을 감사하십시오. 감사하는 그 순간부터 삶이 새로워집니다. 감사하는 영혼은 주께서 그의 운명을 바꾸어 주십니다. 어둠과 슬픔, 좌절과 원망, 죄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해 주십니다.